자, 엘리스 서포터 이거 얼마나 쓰레기일지 궁금한데 이쪽으로 하자네? 두 명 잠수야. 안돼. 미드 캐틀 대 미드 이렐이네. 이렐이면 이 캐틀이 질 것 같은데? 무슨 무슨 근거로 가는 거지? 올라프 있네. 올라프. 올라프 하나 괜찮네. 근데 사 대 오거든요. 만약에 다섯 명 있으면은. 얘네는 인베가 거의 그냥 기합인가봐. 아니면 운. 오, 운, 운 좋았어. 나 더블 뻥. 야. 틱딱틱딱 틱딱 틱딱 펑. <laughs> 어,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. 못 피하는데? 못 피하는 거 아니야? 이러면 계속 쏘면은? 펑. <laughs> 아, 도망갔다. 어, 다 왔다. <laughs> 어, 좋은데? 감정 터지고요. 오, 지금 딜 잘 나와요. 지금 Q가 없어서 지금 못 달려드는 거지. 어, 잡았네. 심지어 미드가? 캐틀이 이레를 잡았네? 쪽짝쪽짝쪽짝쪽짝쪽짝. 아! <laughs> 누군가 맞는다. <laughs> 오, 누군가는 맞아. 쪽짝쪽짝쪽짝쪽짝. 뻥. 야, mana가 없다 근데. 아, 이거 마나순환 팔찌마다 했어야 되는데 맞추는 게 재밌어가지고 계속했다. 오, 잘해. 나이스. 정말 먼저 쓸 걸 그랬네. 하! 무조건 맞아요. 야, 마나순환 팔찌가 지금 몇 스택이야? 백오십 스택밖에 안 쌓였네. 아, 너무 막 썼다. 마나순환 팔찌 쿨 돌 때마다 썼어야 되는데 너무 막 날렸다. 오백 원 벌면 집 가보자. 지금 갔다 올까? 이거 한 번만 더 쏘고. 짝짝짝짝짝. 뭐? <laughs> 야, 이거 개웃기네. <laughs> 이거 레벨 일 레벨짜리인데 지금 이러면 안 돼. 나 집 간다. 아니, 지금 W 레벨 일인데 이렇게 딜이 들어간다고? 어, 너무 재밌는데? 애들이 피하려고 뒤로 걷는데 안 돼요. <laughs> 나왔어 얘들아 안녕. 미니언이 좀 많다. 이러면 W 맞추기 힘들지 않나? 이거 뚫고 지나가나 이렇게 하면은? 아, 안되네. 마나순환 팔찌 돌면 날릴게요 또. Airborne. 아, 까비. 좀 더 먼저 날릴걸. 이백이십오 네. 한 번만 더 쓰면 되네? 그럼 풀이네? 어, 이거 다이버리 최적화됐는데 이거? 뻥! 피할 수가 없죠? 쪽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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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짝. 어. <laughs> 어, 뭐야, 좀 늦었다. 아, 나 뭐야, 왜 이렇게 느려? 화이팅! 손이 너무, 너무 느렸어. 점멸 있을라 그랬는데 점멸 쓰고 가만히 있었어. 더블 선마니까 공속도 빨라요. 그렇지. 야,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딱 넘겨주고. 까비. 집에 갑시다. 연운. 아, 근데 연운이 가봤자. 어, 뭐야. 맞았다. 오! 안녕? 죽었다 이거는. 야, 근데 사인갱이다 사인갱. 아, 요건 힘들어. 야스오도 죽겠다. 까비. 사인갱. 호도독 호도독.
야, 벌써 타워피가 왜 이래? 공속 증가, 공속 증가, 공속 증가. 빼자, 빼자. 야, 이거 좀 힘든데? 아, 죽었다 이거. 아, 뜰 걸 그냥 차라리 변신하지 말고. 아, 브라움 무섭네. 타워골드 너무 욕심냈어. 조금만 더 일찍 뺐어야 되는데 저거 한 칸 먹으려다가 요거 하나 때문에 욕심냈어. 용사 같네? 올라프 용사? 저 내가 둘 다 해봤는데 용사보다 제뿔거인이 훨씬 좋아요. 와! <laughs> 뚝배기! 와, 고정 데미지 저거 괜찮네. 야, 또 왔어, 저거 또 왔어, 저거 또 왔어. 아, 진짜 bottom gank 존나 오네 진짜. 아! 아이고, 잡았는데. 아, 승전보 두 번 미친 진짜. 어, 그가 코앞에서? 나 그건 못 지켜줘 근데 친구야. 어! 막아줄게. 토독 토독 토독. 아! 아이고, 눌렀는데 <laughs> 까비. 점멸 쓸 점멸으로 약간 안 달 것 같아서. 아, 아깝다. 올라프에서 대기 타자는 것 같아요. 아, 쟤는 안 된다! <laughs> 된다! 더블유만 안 키면 된다! 까시가보시라. 올라프 딜로 안 될 줄 알았는데. 야, 올라프 좋아요. 더블유 오 레벨. 펑. <laughs> 헛! 안녕. <laughs> 키. <laughs> 이걸 달려들다니. 까미 까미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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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! 나이스 거미샷! 거미샷! <laughs> 야, 이거 물건인데? 루텐! 아, 좋다 좋다. 아, 너무 재밌다. 야, 이득 많이 봤다. 아까 지금 낚인 애가 지금 세 명 아니야 지금 벌써 미드에서. 전령 먹어요? 저 혼자 먹어요. 이 지금 십일 레벨인데 못 먹을 리가 없지. 지금 이십 분. 어, 잠깐만. 아, 시간 때문에? <laughs> 아, 그래서 못 먹는구나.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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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와, 딜! 어메이징한데? 헛! 피해주고. 여기로 가야지. 아! <laughs> 그렇지! 싹! 가라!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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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! 뻥이요! <laughs> 고치! 맞았다! 퐁! <laughs> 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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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뭐야! 나로 잡혔네? 주문장렬? 아, 나 이것 때문에 타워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. 이것 때문에. 이게 입힌 피해량 육백인데 이것 때문에 받은 피해량 천이백은 되는 것 같아 맨날. 이것 때문에 <laughs> 견제하다가 타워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. 딜이 이거 뭐 라고! 사라져! 이게 바로 서포 차이라는 것이다. 이겼다. 일단 거미 따라가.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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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<laughs> 오, 거미들 미쳤는데? 왠지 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 아니야, 그건 좀 아닌. 어, 이겼다. 싸웠으면 이겼다 이거. 와, 나 세네. 아, 아니야, 궁 있구나. 졌겠다. 아, 또 주문장렬 진짜. 이겼다. 와, 이 게임 이겼네. 완전 불리했는데 가봉이 하나로 이겨버렸네. 뭐 캐틀도 세다. 와! 와! 아이고 죽었다. <laughs> 아, 재밌다 앨리스. 어, 앨리스 재밌는데? 그렇게 bottom에서 고통받았는데도 이 정도면은 흥했으면 뭐 난리 났겠다 진짜. 이상한 픽을 하면 이기고 정상 픽을 하면 지는 자. 저 어저께 새벽에 혼자 이거 이 아이디로 LOL 했는데 리븐 했는데 top에서 솔킬 네 번 따였어요. top 리븐 한번 연습 좀 해봐야겠다 하고 리븐 해봤는데 어우, 딜량이 안 뒤져져요 제가. 오히려 야스오가 꼴찌네? 가렌이 이만큼이고 탱인데 너무 잘했어요 가렌이. S 아닌가? S가 아니네. 영 데스인데 어떻게 가렌이 S가 아니지? 앨리스보다 확실히 괜찮네. 조금만 더 흥했으면 더 좋을 텐데. 아, 초반에 자꾸 망해버리네. 아주 람머스가 갱을 너무 많이 해서.